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방자치의 생생한 소식을 전하는 K-LAN 뉴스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전주 한옥마을을 찾는 관광객이 연간 1,000만 명이 넘는데요. 이들은 한옥마을뿐만 아니라 주변의 문화, 역사적 관광자원과 연계한 인프라 구축의 필요성이 제기됐습니다. 신다혜 기자입니다.
전북 전주시의회 박병술 의원은 19일 전주 한옥마을과 전주 동남부권을 연계한 문화벨트 조성을 제안했습니다. 박병술 의원은 이날 제342회 임시회 제2차 본회의 5분 발언을 통해 유무형 역사문화와 현대문화가 공존하고 전주 동남부권을 문화벨트로 조성해서 한옥마을 관광객들과 연계시킴으로써 체류형 사계절 관광지로 육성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박 의원은 한옥마을과 국립무형유산원을 오목교와 연계하여 무형유산의 전통가치를 활용하자고 제안했습니다. 이어 그는 유산원은 국가 및 시도 무형문화재의 전승자와 계승자 등이 다채로운 공연과 전시활동을 펼치고 있다며 적극적으로 홍보하고 활용하면 적은 예산으로 관광 인프라를 크게 확대할 수 있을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특히 박 의원은 현재 곤지산과 완산공원 지역에는 동학농민혁명 역사문화벨트 조성 사업을 진행하고 있다며 초록바위 절개지를 새로운 테마로 재조명하는 사업 등이 완공될 경우 곤지산 정상에서 동학혁명 중요 핵심 도시로서 전주시 전경을 볼 수 있는 새로운 관광 명소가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K랜 신다혜입니다.
장애인 전용 주차구역 불법 주정차 차량 신고가 전북 익산 지역에서만 하루 평균 20건이 접수된다고 합니다. 자발적인 시민의식이 선행되지 않아 장애인들이 불편을 겪고 있는데요. 이에 익산시가 오는 21일까지 집중 단속을 펼칩니다. 보도에 홍재희 기자입니다.
전북 익산시는 장애인 이동권 보장과 시민들의 주차의식을 확립하기 위해 장애인 전용 주차구역의 불법 주정차 차량에 대한 집중 단속에 나섭니다. 익산시는 장애인들이 많이 이용하는 문화시설과 병원, 공용주차장, 아파트 주차장 등을 대상으로 장애인 전용 주차구역의 불법 주정차한 차량과 주차방해 행위에 대해 오는 21일까지 단속을 실시합니다. 이번에 실시하는 장애인 전용 주차구역의 집중 단속은 장애인, 노인, 임산부 등의 편의 증진 보장에 관한 법률 제17조, 27조, 시행령 제9조에 의한 것입니다.
현재 주차구역 단속 및 장애인 노인 일자리 인력을 통하여 장애인 전용 주차구역 홍보 및 계도 활동을 하고 있지만 보행상 불편함이 있는 장애인들에 대한 배려를 통해 자발적인 시민의식이 먼저 선행되어야 합니다.
장애인 전용 주차구역 단속 대상은 주차 가능 장애인 자동차 표지를 부착하지 않은 자동차, 표지를 부착했으나 보행에 장애가 있는 사람이 탑승하지 않는 경우로 질서 위반 행위 규제법을 준용해 10만 원의 과태료가 부과됩니다. 또 장애인 전용 주차구역 주차방해 행위 단속은 장애인 전용 주차구역 내에 물건을 쌓거나 주차를 방해하는 행위, 앞이나 뒤 양 측면에 물건을 쌓거나 주차를 방해하는 행위, 진입로에 물건을 쌓거나 주차를 방해하는 행위, 앞면에 평행 주차하는 행위 등으로 50만 원의 과태료가 부과됩니다. K-LAN 홍재희입니다.
전북 완주군이 지난 18일 삼례 책마을 발전 방안 연구용역 최종 보고회를 열고 관광객 유치 전략 등을 발표했는데요. 앞으로 차 없는 슬로우 마을로 발전시킬 계획입니다. 박성훈 기자입니다.
전북 완주군이 삼례책마을 조성을 통한 관광객 유치와 유네스코 창의도시 선정 등 문화관광 요충지로 도약을 꾀하고 있습니다. 군은 18일 군청에서 삼례책마을 발전방안 연구 용역 최종보고회를 열어 삼례책마을 연차별 기반 확충 계획과 중장기 발전 계획, 유네스코 창의도시 신청과 선정을 위한 기본계획, 관광객 유치 전략 등을 발표했습니다. 군은 삼례책마을이 근대화 전쟁시대 서적 중심의 전문성을 갖춘 책 박물관으로 발전할 것이며 디자인 학교를 통한 인재 양성으로 전문적인 책 디자인 분야를 육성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또한 삼례책마을은 차 없는 슬로우 마을로 가족 단위 휴가지와 책 애호가들이 휴가를 떠나고 싶은 곳으로 발전시킬 계획입니다.
책을 문화자원, 관광자원화해서 지역을 재생하기 위해서 사업이 시작이 됐고요. 앞으로는 좀 책 관련 공간들을 조금 더 확충을 해서 전체적으로 삼례 지역을 문화마을로 키워나갈 예정입니다.
군은 지난 4월 28일부터 도비 1,724만 원을 들여 삼례책마을 발전 방안 연구 용역을 진행해왔습니다. K-LAN 박성훈입니다.
지난 18일 열린 전라북도 동부권 발전위원회에서 발전 전략으로는 국책사업 10건, 시군 전략사업 25건, 동부권 연계사업 21건을 발굴 및 제안했습니다. 최현기 기자입니다.
전북의 낙후 지역으로 꼽히는 동부권 미래 비전으로 건강하고 풍요로운 지덕선 벨트 구현이 제시됐습니다. 제2차 동부발전 계획 수립 연구 용역을 맡은 국토연구원은 18일 열린 제2차 전라북도 동부권 발전위원회에서 이같이 제시했습니다.
동부권의 바람직한 미래상과 관련해 지역 주민은 풍요, 소득 증대, 건강, 장수 등에 관심을 보였고 전문가는 치유, 건강 등을 꼽았습니다. 국토연구원은 구체적인 추진 전략으로 건강농식품 발효사업 거점, 사계절 문화 관광휴양지 조성 등을 내세웠습니다. 국토연구원은 특히 남원시 지리산 생물종 다양성과 진안군 진안고원 투자선도지구 등 국책사업 10건과 시군 전략사업 25건, 동부권 연계사업 21건을 발굴 및 제안했습니다.
우리 동부권이 이 같은 대한민국도 국가균형 발전을 지금 새 정부에서 추진하고 있는데 같은 전라북도 내에서도 굉장히 여러 가지 재정적 어려움을 많이 겪고 있는 동부권이 발전할 수 있도록 많은 지혜를 모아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동부권 발전위원회 위원장인 전북도 김일재 행정부지사는 동부권 지역의 특성과 여건을 고려한 실현 가능성이 있는 발전 계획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K랜의 최현기입니다.
최근 내린 집중호우로 인해 농민들이 피해를 입었는데요. 이에 정헌율 익산시장과 관계자들이 지난 18일 피해 농가를 돕기 위해 긴급 일손돕기 봉사활동을 펼쳤습니다. 이날 오전 피해를 입은 용안, 망성, 용동면 지역 시설원의 16개 농가 128동에서 440여 명의 직원들이 참여해 수해복구 작업을 했습니다. 직원들은 이날 침수된 하우스에서 수박, 토마토, 메론 등의 작물을 걷어내고 하우스 비닐과 유입된 쓰레기를 제거하는 데 온 힘을 다했습니다. 이상으로 K랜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